안녕하세요, 이쌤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의대 증원 시리즈 네 번째 호남권 의대 증원 인원 분석입니다. 의대 증원 시리즈란 2025학년도 확정된 의대 증원 인원이 어떤 학교, 어떤 지역, 어떤 전형에 얼마나 배정되었는지를 분석하여 의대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들께 방향성을 제시해드리기 위한 컨텐츠입니다. 의대가 이 정도 규모로 증원된 것은 사상 처음이라 늘어난 정원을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는 기대감과 불확실성에 대한 걱정이 동시에 드실 수 있는데, 이번 시리즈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올해 입시를 준비하셔야 하는지 완벽하게 방향성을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초점을 맞춰볼 내용은 호남권 의대인데요. 우선 전라도 지역에 위치한 의대에서 어느 정도 규모의 증원이 이루어졌는지 자세히 살펴보고, 이 정도 규모의 증원이라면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치는지 객관적인 수치를 기반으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의대별 인재상 및 교육 목표 등은 소장님과 이 팀장님이 자세하게 분석한 적이 있으니 오늘 초점을 맞출 내용은 숫자, 통계, 데이터 분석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데이터 분석의 강점이 있는 정시 컨설턴트의 장점을 살려서 호남권 의대의 증원 현황과 영향력을 자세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역인재와 일반 전형을 구분하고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그리고 정시까지 각 전형을 세분화하여 호남권 의대에서 어느 정도 규모의 증원이 이루어졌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149명의 증원이 이루어졌고요. 지역인재 전형에서 140명, 일반 전형에서 9명의 증원이 이루어졌습니다. 대부분의 증원이 지역인재에 몰려있다는 것 느껴지시죠? 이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전형별로 조금 더 세분화해서 보면 지역인재만 봤을 때 학생부 교과 전형은 116명, 학생부 종합 전형은 9명, 정시는 15명의 증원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일반 전형만 봤을 때는 학생부 교과 전형 5명, 학생부 종합 전형 1명, 정시 3명이 증원되었습니다. 사실상 호남권 의대의 증원은 거의 모두가 지역인재, 그리고 특히 학생부 교과 전형에 몰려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퍼센트가 무엇을 기준으로 나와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설명해 드리자면, 모든 데이터는 가장 아래에 있는 전체 데이터가 기준이 됩니다. 방금 예시로 든 지역인재 교과 전형의 비율이 78%라는 얘기는 증원분 116명이 전체 증원분 149명 중 78%에 해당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같은 원리로 2025학년도 지역인재 종합전형의 모집 인원이 9%라는 의미는 2025학년도 전체 모집 인원 634명 중 9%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표를 해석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몇 명의 증원이 이루어졌는지 살펴봤으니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지역별 인구수, 학생수, 그리고 다른 지역의 증원과 비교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의 여러 가지 지표를 타 지역 평균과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증원수 대비 인구수도 퍼센트로 표현하고 싶었지만 그러기에는 증원수에 비해 인구수가 너무 많아서 가독성을 위해 부득이하게 비율이 아니라 증원 한 명당 인구수로 지표를 설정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호남 지역의 인구수는 354만 2629명인데 이는 2024년 5월 기준 코시스 국가통계포털에 따른 자료로 통계청의 공식 수치를 인용한 것이니까 정확도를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증원 인원은 말씀드렸듯 149명입니다. 즉 이를 비율로 나타내면 호남권 의대는 인구수 23,776명당 의대 정원이 1명 증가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지역인재 교과 전형에만 증원이 집중되는 등 이미 독특함을 보여준 호남권 의대지만 지금부터 설명해드릴 내용이 더 흥미롭고 중요하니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23,776명이라는 수치는 평균인 24,551명과 비교했을 때 다른 지역보다 더 유리한 상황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구수와 비교했을 때는 다른 지역보다 약 1.03배 정도 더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밑에는 조금 다른 수치가 나옵니다. 학생수와 증원수를 비교한 수치를 보면 호남권 의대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불리한 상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인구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와는 정확히 반대로 다른 지역보다 약 1.2배 정도 더 불리한 수치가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충청권 의대 컨텐츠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는데 의대 입시는 인구수와 학생수를 동시에 고려해야 합니다. 고3 학생들의 수가 중요한 이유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인구수의 경우는 현역 학생보다 N수생이 더 많은 의대 입시 특성상 인구수에 비례하여 잠재적 경쟁자인 N수생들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두 데이터가 다른 상황을 나타내는 이유는 마지막 학생수와 인구수의 비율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인구수 대비 학생수가 다른 지역에 비해 훨씬 높다는 것입니다. 즉 N수생은 적은데 고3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증원은 지역인재 교과 전형에 집중되었습니다. 아무리 의대라지만 수시는 N수생보다 고3 학생들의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즉 정시와 달리 지역인재 교과 전형은 전체 인구수와 비교하는 것보다 학생수와 비교하는 것이 조금 더 합리적입니다. 그렇다면 큰 혜택을 본다고는 말하기 어렵겠죠. 그리고 정시는 인구수와 비교해야 하기 때문에 이점이 있지만 증원 인원 자체가 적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고작 15명의 증원은 엄청 유의미한 증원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물론 호남권 의대의 정원은 원래도 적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5학년도 호남권 의대의 상황이 안 좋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증원의 혜택을 많이 봐서 올해 상황이 크게 좋아진다고 오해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의 증원 비율만 보고 호남 지역 학생들에게만 큰 혜택을 주는 것이 아닌가 이런 식으로 오해할 수 있는데 이는 착시 효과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호남권 의대의 경우 상황이 얼마나 더 좋아질지 상대적인 분석뿐 아니라 절대적인 분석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거듭 말씀드렸듯 증원의 대부분이 지역인재 교과 전형에 몰려 있어서 거의 정직하게 학생 수 대비 증원 수만큼 입결이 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과 전형이기 때문에 객관적인 백분위, 등급 등 수치로 분석이 가능하고 지역인재 그리고 수시 전형이기 때문에 N수생의 영향력이 적어 학생 수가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즉 백분위는 0.41%가 떨어질 확률이 높은데 이를 등급으로 환산하면 0.074 등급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호남권 의대의 지역인재 교과 전형의 평균 등급은 0.074 등급만큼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환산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의대 증원 시리즈 2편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호남권 의대의 전체적인 상황을 살펴봤으니 각 학교별로 증원된 인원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역시나 해당 항목은 참고를 위한 자료일 뿐이지 개별 학교의 증원 크기에 너무 과몰입하지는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원광대학교가 4개 학교 중 증원된 인원이 가장 많긴 하지만 이는 모두가 알 수 있는 정보입니다. 학생들이 원광대학교가 증원을 가장 많이 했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원광대학교로 더 몰려들면 증원이 적게 된 학교가 증원이 더 많이 된 학교보다 입결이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입결은 증원된 인원에 비례해서 내려오는 것이 아닙니다. 모집 인원이 수천 명, 수만 명 단위가 아니기 때문에 대학 입시에서는 늘 눈치 싸움에 의한 변수가 발생합니다. 단 평균적인 입결은 개별적인 인원과 달리 증원 인원에 비례해서 떨어진다는 것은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특히 지역인재 전형의 비중이 높은 호남권 의대의 경우 더더욱 그렇습니다. 아까 0.074 등급 정도가 떨어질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눈치 싸움을 하다가 지역인재 전형의 이점을 포기하고 갑자기 다른 지역으로 원서를 쓰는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역인재 전형의 자격 요건이 해당하면 어차피 전남대학교, 전북대학교, 조선대학교, 원광대학교 중에서 선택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평균적인 입결은 분명히 증원 인원에 비례하여 내려가겠지만 학생들이 눈치 싸움을 해서 그중 어느 학교에 지원할지는 알 수 없으므로 개별 학교의 입결은 변동성이 있다는 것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의대 증원 시리즈 네 번째 편 호남권 의대에 관한 내용을 요약 정리하고 유의사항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듯 호남권 의대의 경우 착시효과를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칫 잘못 생각하면 실제 증원폭보다 더 많은 증원이 됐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증원의 영향력을 과대평가하여 본인의 성적에 비해 무리한 지원을 하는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착시효과가 있다고 해서 증원이 또 지나치게 적게 된 것은 아니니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인구수와 비교했을 때는 다른 지역보다 상황이 오히려 나은 상황입니다. 객관적으로 어느 정도의 등급이 떨어질지까지 말씀드렸죠. 0.074등급입니다. 이외에도 비교과와 인재상 등 의대 입시에 중요한 다른 요소들을 제대로 준비해서 꼭 여러분들이 목표하던 바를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컨텐츠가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다음 5편에서는 대구 경북 지역 의대의 증원 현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